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거룩하신 주님, 저희들의 삶과 영혼의 복과 은혜를 더하시고 생명의 은총과 거룩하심을 허락하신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 주의 말씀이 저희들의 영혼의 생명과 양식이 되게 하시고 영혼이 소생되게 하시고 주의 온전케 하시고 거룩케 하시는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도우시고 함께 하시며 말씀을 전하는 종의 입술도 주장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58장 2절 찬송 드리겠습니다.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68편 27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거기에는 그들을 주관하는 작은 베냐민과 유다의 고관과 그들의 무리와 스불론의 고관과 납달리의 고관이 있도다. 내 하나님이 너의 힘을 명령하셨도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을 견고하게 하소서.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주께 예물을 드리리이다. 갈밭의 들짐승과 수소의 무리와 만민의 송아지를 꾸짖으시고 은조각을 발 아래 밟으시며 소서. 그가 전쟁을 즐기는 백성을 흩으셨도다. 고관들은 애굽에서 나오고 구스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속히 들리로다. 땅의 왕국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찬송할지어다. 셀라. 옛적의 하늘들의 하늘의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주께서 그 소리를 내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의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도다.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아멘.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붙드시는 은총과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짐을 져주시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을 이기게 하십니다. 사실 세상 사람들은 무기와 돈, 권력이 있습니다. 약한 나라를 마음껏 정복할 수 있습니다. DP라는 영화에 보면 후임을 굉장히 괴롭히던 한 군인이 있었습니다. 사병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제대하고 돌아간 다음에 영화에서 그 괴롭힘 받던 사람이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에게 복수하려고 합니다. 질문을 던집니다. 왜 나를 그렇게 괴롭혔냐고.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이렇게 말하죠. 그래도 되는 줄 알았다는 것입니다. 권력을 가지고 힘이 있으면 마음대로 행동해도 된다고 생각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세상 사람들의 일반적인 태도와 모습이고요. 하나님의 백성은 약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돈도 권력도 많은 것이 아닙니다. 더욱이 하나님의 백성은 포로로 붙들려가 남지 않게 되는 그러한 운명과 모습들이 있습니다. 27절에 거기에는 그들을 주관하는 작은 베냐민과 유다의 고관과 그들의 무리와 스불론의 고관과 납달리의 고관이 있도다. 이스라엘 12지파 수십만 명의 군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기들의 힘을 의지하자 네 지파와 약간의 지도자만 남게 됩니다. 여기서 고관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의 그 하나님의 복의 뿌리가 됩니다. 소수의 백성, 작은 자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며 세워지는 것이죠. 내 하나님, 너의 힘을 명령하셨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을 견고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때 우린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너의 힘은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을 향해서 용기를 내고 일어나라는 뜻입니다. 겁을 먹지 않고 힘을 낼 때 도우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내리십니다. 우리는 받은 복을 빼앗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마귀에게 잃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힘을 내야 합니다. 악한 자들, 악한 짐승들 앞에서 우리가 굴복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은 강하면 강한 자에게 굴복하고요. 세상은 많이 가진 권력과 돈을 많이 가진 사람들 가운데 그들에게 굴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 그렇지 않습니다. 비록 <clears throat> 많은 권한을 갖고 있지 않아도 자기가 가진 권한으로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요. 그것으로 그 역할들을 감당하려고 합니다. 성전에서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를 주십니다. 히스기야 때에 당시에 가장 강대국은 앗수르였습니다. 아시리아입니다. 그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옵니다. 유다는 이제 예루살렘은 포위되었고요. 히스기야는 심각한 어려움 가운데 빠졌는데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한 번에 18만 5천 명을 치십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세워주셨던 것이죠. 이제 그렇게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이것이 자신의 힘으로 된 양 교만해졌습니다. 성전에, 그래서 바벨론에서 사신이 왔을 때 자신이 가진 부와 권력과 그 국방력과 이런 것들을 다 자랑하면서 보여줘요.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징계하시겠다고, 책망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이스라엘 유다는 바벨론의 포로가 되죠. 우리는 기도의 능력을, 자신의 힘을 자랑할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능력을 자랑해야 합니다. 기도의 능력을 자랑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워질 수 있어요. 그래서 29절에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주께 예물을 드리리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벗어나면 어떤 모습을 갖고 있냐. 30절에 갈밭의 들짐승과 수소의 무리와 만민의 송아지를 꾸짖으시고 <clears throat> 은 조각을 발 아래 밟으소서. 그가 전쟁을 즐기는 백성을 흩으셨도다. 갈밭의 들짐승, 수소의 무리, 만민의 송아지는 말을 듣지 않는 자들을 말해요. 고집세죠. 수소의 무리, 성난 송아지와 같이 자기 말, 그 주인의 말을 듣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말하죠. 고집이 세서 아무리 이야기해도 듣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무리 잘못된 것을 밝혀둬도 그것에 응답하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은 조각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은으로 우상을 만들며 하나님께서 밟아 부서뜨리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흐트러 버리십니다. 그게 그 모습의 결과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서야 하겠습니다. 31절 32절에 고관들은 애굽에서 나오고 구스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신속히 들리로다. 땅의 왕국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할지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수 있었던 것은 10가지 재앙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애굽에 재앙을 내리실 때 애굽 고관들 중에는 모세의 말을 듣고 두려워하고 그것을 믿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불과 우박의 재앙이 일어날 때 그 고관들은 가축과 종들을 다 숨겨서 들에 두지 않아서 그래서 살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그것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있고요. 그것을 우습게 생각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부족한 정말 뭔가 잘못된 그런 모습 가운데 있더라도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회개하고 행동을 고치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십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요나 선지자가 니느웨 성에 심판을 선포할 때에 그 이방 민족들, 그 사람들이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시지 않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고 살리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4절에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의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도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갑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십니다. 구름이 이제 그 성막 위에서 떠 이렇게 오르면 아, 출발하는구나. 그러면 이제 짐을 싸는 것이죠. 그리고 불기둥과 구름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 사막의 태양빛에 작렬하는 그러한 것들을 막아주시고요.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 추위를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과 위엄은 그렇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35절에 이렇게 시편 기자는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힘을 주시고 은혜 베푸십니다. 하나님을 보지 않고 사람을 보면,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세상을 보면 자꾸만 넘어져요. 세상의 힘, 세상의 권력이 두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한 정권에, 악한 폭정에 그 휘두르는 그 칼과 그 권력에 두려워서 입을 다물고 그냥 무서워 돌돌돌돌 떨고 있는 그런 모습, 그것은 세상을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뜻 안에 그렇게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불과 구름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능력과 은혜로 세우시는 하나님, 성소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께서는 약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짐을 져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우리에게 세상을 이기는 백성이 되게 하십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그러한 은혜가, 그러한 능력이 가득하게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니라. 거룩하신 주님, 저희들의 영혼과 삶에 은혜 내려주시고 예배를 통하여 함께 하시고 기도할 때 들어주시는 주여, 저희들의 삶과 영혼에 복된 은혜를 내리시고 고통스럽고 어려운 삶의 현장과 삶의 자리에서 더 주님 의지하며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하오니 도우시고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도움 가운데 세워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도우시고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성령의 거룩하시고 온전한 은혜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연약한 성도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주 앞에 목 놓아 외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 주의 크신 능력을 보여주옵소서. 오늘도 지켜주시고 하나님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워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